네, 오늘 낮 동안 많이 더우셨죠? 특히 서쪽 지방의 더위가 심했고요. 동쪽 지방은 사뭇 달랐습니다. 시원한 동해바다가 펼쳐진 속초인데 오늘까지 동해안으로는 선선한 동풍이 불어주면서 하늘이 온종일 깨끗했고 낮 기온도 이십 도 안팎에 머물렀습니다. 하지만 내일은 동쪽 지방도 다시 더워지겠습니다. 김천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일 도까지 치솟겠고요. 강릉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육 도가량 높아지겠습니다. 서울도 이십칠 도까지 올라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. 내일 전국의 하늘 대체로 맑겠고 낮 동안 자외선 지수와 오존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. 제주 산지는 밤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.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과 청주 십육 도를 보이겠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이십칠 도, 춘천과 대구 이십구 도, 청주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일요일 오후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, 남해안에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